먼저 그 주의회 소식인데요. 동물 학대 방지 법안 에스비 일육오팔이라고 하죠.
네, 맞아요.
이게 하원에서 발이 묶였다는 소식이에요. 그 애리조나 동물보호협회 에이에이치에스라고 하죠.
네네.
거기서는 스티브 몬테네그로 하원의장이 아예 표결을 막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더라고요.
아, 그 이천이십삼 년에 찬들러에서 있었던 사건 있잖아요.
네, 끔찍했죠. 개들이 막 냉동고에서 발견되고.
네, 수십 마리가 아주 열악한 상태였죠. 그 사건이 이제 계기가 된 법안인데,
그럼 이 법안 핵심이 뭔가요?
어, 핵심은 그 동물 학대의 기준, 이걸 현행법에서는 장기적인 protracted 고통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네.
이걸 불합리한 unreasonable 고통으로 바꾸자는 거예요.
음...
이렇게 되면 뭐가 달라지냐면 법 집행기관이 학대 정황을 봤을 때 수색영장 받기가 좀 더 수월해지는 거죠.
아, 그럼 동물을 더 빨리 구조할 수 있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그게 이제 에이에이치에스의 논리인 거고요.
근데 이게 단순히 동물 보호 문제만은 또 아닌 것 같아요. 들어보니까.
네, 맞아요.
알렉산더 콜로딘 하원 의원 같은 분은 어, 치료비가 좀 부족한 사람들을 잠재적 범죄자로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걱정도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또 다른 시각에서는 애리조나 농장이나 목장 그룹, 이쪽 입김이 작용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도 나오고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바로 그 지점인 것 같아요. 동물 복지를 강화하자는 움직임하고 또 개인의 사정이라든지 재산권 보호 이런 가치들이 좀 부딪히는 거죠. 뭐 해묵은 긴장 관계랄까요?
네.
물론 이제 에이에이치에스 쪽에서는 이 법안은 농장동물하고는 전혀 상관없다 이렇게 선을 긋고는 있습니다.
몬테네그로 의장 측 입장은 뭐래요?
아, 거기는 그냥 모든 법안은 적절히 고려 중이다 뭐 이 원론적인 답변만 내놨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풀릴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정책 줄다리기가 근데 다른 법안에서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또 있었죠.
케이티 홉스 주지사가 중국 정부나 국영기업에 애리조나 토지 취득을 금지하는 법안 에스비 백십구였죠.
네, 맞습니다.
거기에 거부권을 행사했어요. 이게 공화당 쪽에서는 국가안보, 특히 군사기지 보호해야 한다 이런 명분이었잖아요.
그렇죠. 외국 간첩 활동으로부터 보호해야 한다 뭐 이런 주장이었죠.
근데 홉스 주지사는 왜 거부했을까요?
어, 주지사 거부 서한을 보면 이 법안이 뭐 실제 군사자산을 직접 보호하는 효과는 별로 없고 오히려 좀 자의적으로 법을 집행할 소지가 있다 이렇게 지적했어요.
아, 민주당 지지 없이 통과됐던 법안이라 더 그런가 보네요.
네, 그런 면도 있겠죠. 애리조나 내의 어떤 정치적인 대립구도 이걸 보여주는 또 다른 사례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주 의회에서는 정책 방향 놓고 막 씨름을 하는데 어, 주민들 실생활에 직접 영향을 주는 경제 상황은 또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피닉스 지역 주택시장이요.
아, 네네. 그 얘기 중요하죠.
눈에 띄게 변하고 있다면서요.
네, 그 부동산 중개업체 레드핀 분석을 보니까요. 확실히 좀 구매자한테 유리한 시장으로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왜요?
작년보다 주택 재고가 무려 오십 퍼센트나 늘었대요.
오십 퍼센트나요. 와.
네, 그러니까 집을 팔려는 사람이 사려는 사람보다 더 많아진 거죠. 아무래도 뭐 경제 불확실성이라든지 그런 요인들이 작용한 걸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지 판매자들이 뭐 클로징 비용을 지원해주거나
네, 맞아요. 중간값이 한 일만 달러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꽤 크네요. 아니면 아예 가격을 낮추는 경우도 늘고 있다고요?
그렇죠. 피닉스 지역 주택 매매 중간 가격도 보니까 사십오만 달러 선으로 작년보다 한 이 퍼센트 정도 하락했어요.
그럼 이제 집 팔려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마음이 급해지겠는데요. 가격 조정이나 뭐 집수리 같은 걸 좀 더 신경 써야 하는 상황이군요.
네, 그렇죠. 뭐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제한이 없으면 가격 조정을 고려해봐라 이런 조언도 나오더라고요.
아, 이런 경제적 변화 속에서 또 주민들의 어떤 기본적인 삶의 질 문제도 중요해지잖아요.
그렇죠. 특히 요즘 같은 때요.
마침 최근에 비가 내리고 나서 메리코파 카운티에서는 모기주의보가 내려졌다고요.
아, 맞아요. 비 오고 나면 꼭 그렇죠.
벌써 그 웨스트나일 바이러스? 이거 양성 반응 보인 모기 트랩이 열한 개나 발견됐다고 하니까 네, 예, 뭐 물병 뚜껑만큼 작은 물이라도 고여 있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오, 벌써요.
기본적인 예방이 중요해 보여요. 카운티에서 포알이라고 강조하던데요.
네, 그거 중요하죠. RETL, 그러니까 EPA 등록된 기피제 사용하고 remove, 고인물 제거하고 리페어, 방충망 수리하고 마지막으로 리마인드, 주변에 알리는 거예요.
네, 기본적인 거지만 꼭 실천해야겠네요. 근데 참 흥미로운 점은 이런 경제적인 압박도 있고 뭐 모기 같은 생활 환경 문제도 있는데 스코츠데일 같은 지역은 미국에서 열다섯 번째로 행복한 도시로 꼽혔다는 거예요.
아, 그 소식 저도 봤어요.
네, 소득 수준이 높고 빈곤율이 낮은 게 주된 이유라고 분석됐더라고요. 가구의 절반 이상이 연 십만 달러 이상 번다고 하니.
그렇군요. 같은 애리조나 안에서도 이 지역별로 체감하는 현실은 상당히 다를 수 있다. 이걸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뭐 피닉스 선즈 새 감독 후보가 두 명으로 좁혀졌다. 이런 스포츠 소식도 지역 분위기에 활력을 주긴 하겠지만요.
네, 조니 브라이언트랑 조던 오트 코치죠. 곧 결정 나겠죠.